오늘은 한번 제가 만든 이지할 수도 있는 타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떨어져서 이리로 가는데 shift lock이 여기 있어요. 자, wall up 할 때 매우 어렵습니다. 이렇게 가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많이 아파요. 이게 이지 할 수 있는 타워지만 어렵습니다. 그리고 좀 이게 덜 만들어졌거든요. 그래서 이상할 수도 있어요. 친구랑 같이 만들었어요. 자, 그러면 일단 이렇게 두두두두를 해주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이렇게. 그래서 데미지 파트가 윗부분엔 거의 없습니다. 한 번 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길이 어딜까요? 자, 봐봐요. 이렇게 했는데 막히면은 길고 이렇게 뚫리면 길, 어? 음? 여긴 둘 다 되는 걸로 판정이 났습니다. 자, 여기도 아픕니다. 매우요. 매우 아파요. 어, 어, 죽었어요. 자, 이렇게 다시 태어나서 참고로 제작자죠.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제작자고 이 친구는 아까 말한 친구예요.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자, 한번 점프해서 순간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다시 왔습니다. 여기가 어떻게 올라가죠? 딱 봐도 죽을 것 같은데 안에 떨어졌습니다. 자, 이번에 마법의 단을 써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. 어, 왜 안 되죠? 일단 이렇게 하면 원래 알 수 있습니다. 다음에 한번 조작을 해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아, 아. 자, 이렇게 가서 아, 아, 아. 아, 참고로 타워를 진짜 못합니다. 전 그래서 이것도 지금 미제 흰색이에요. 음흠, 음. 아, 참고로 이거는 검색해도 안 나옵니다. 너무 유명하지가 않아서 검색해도 안 나와요. 그리고 기부를 해주시면 매우 매우 감사하겠습니다.
가가지고 이렇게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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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그래서 여기로 와서 이렇게, 이렇게 가서 이걸 타고 아직도 못 갔어요. 그럼 다시 이렇게 해서, 아 진짜 진짜 저한테는 어려워요. 자, 그럼 갑니다. 다시 공포의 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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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자, 아까 떨어진 부분이죠. 사다리를 못 타서 이제 여기입니다. 회오리, 회오리, 여기서 이렇게 가서 점프. 맞아. 자, 이제 근데 외출 구간도 엄청나게 쉽거든요. 아, 어, 어. 자, 다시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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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자, 왔습니다. 다시. 아까 여기였죠. 여기서 떨어졌죠. 여기서 좀 어렵습니다. 맞죠? 어렵죠? 어, 네, 어려워요. 자, 다시 한번 스킵. 자, 성공해서 이제 아파트, 아파트먼트를 하고 외출 구간인데 매우 매우 쉬워요. 원래 트롤 구간인데 없어지는 것을 개발을 잘 못해서 그냥, 그냥 걸어가기만 하면 됩니다. 떨어질 뻔했죠? 떨어졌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스킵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킵. 자, 다시 여기로 도착했습니다. 갑니다. 헛. 자, 다시 열심히 올라가겠습니다. 왜 이렇게 어렵게 만들었을까요? 테스트도 해봤는데 분명. 자, 이렇게 왔죠? 그래서 이렇게 갑니다. 한 번 더 해서 이렇게 다시. 아! 자, 이제 열심히 또 넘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열심히 이렇게 이렇게. 어? 도대체 아, 언제 안 떨어질까요?
자, 한 번 더 떨어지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자, 이러면 이제 안 떨어집니다. 과연 안 떨어질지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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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케이, 됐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해서, 이렇게. 어. 자, 이렇게 왔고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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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가서, 자, 다시 그 악마의 구간에 도착했습니다. 어? 성공. 올라가서, 올라가서, 외출 구간. 자, 오, 여기 새로운 곳이네요. 여기부터는 데미지도 달지 않습니다. 어어어. 얘는 작동합니다. 어차. 아, 근데 생각해보니까 얘 안 되네요. 얘도 이렇게, 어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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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서 사다리 탄 다음에 여기도 데미지 파트가 아닙니다. 자, 여긴 갈수록 쉬워지는 타워라고 해야 되겠네요. 제목을 바꿔야 되겠어요. 여기가 피 회복. 근데 지금 회복할 피가 없, 딱히 뭐 괜찮아서. 자, 이제 깨나요? 근데 얼마 없습니다. 이 공포의 월홉이군요. 네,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자, 현재 스무 명이 될 것 같은데, 자, 진짜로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 안녕!